어, 백석대 팀워크 대박인데. 아, 이 뒤에 원래 한 대학교 하나를 더 가는데요. 어, 제가 제 목이 쉬어서 에너지 발휘가 안 될 만큼 만들어주는 게 여러분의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오케이? 앞에 있는 분들 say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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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앞에 분들 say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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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가운데 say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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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이 층 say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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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약간 delay 됐을 텐데. 이 층 분들만 다시 해볼게요. 야오 이 층 Let's get it. Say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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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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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그럼 다 같이 Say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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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한 번 더 Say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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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마지막 Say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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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Okay, put it back on. Let's get it. Don't leave these guys stopping me. 준비됐어요? What's your name? Just come on in.
넌 그냥 옆에서
편하게 굽차기만 해. Cause I'm a boy, you are a girl.
I'm a boy, but you are a girl. I'm a boy, you are a girl. 아름다운 여자 대접 받아야 해.
아는 친구들 불러 모아 형이 많고 싸게 성조는 그런만 여긴 한국이지만 서구적인 느낌 가득. 아차! 금방 다 젖어 알코올로 샤워해. Ice bucket challenge. 저거 주망태는 누가 낚아 키는 그 써도 호기심은 미성년 주체 못하는 바람에 주체 페스티벌. 날 알아봐도 진하게 리액션 하지 말아줘. 인스타 대신 목적이면 그것도 챙겨서 나가줘. 안목 있는 누나들 원투 심한 타투. 전화기 뒤집자 분위기 좋으니까 진지 빠른 그 시위가 좋지야.
Money about money no doubt. 오빠가 머리 할게.
다같이 hey.
넌 그냥 옆에서 편하게 꾹하기만 해.
손머리 위로 들고 Put your hands up.
You are a girl. I'm a boy, you are a girl. I'm a boy, you are a girl. 아름다운 여자 대접 받아야 해.
Yo, 이 파티에는 대부분이 잘 나가니까 섣불리 가오 잡다간 곧바로 마시 살사양 말고 마셔. 그건 네 인생샷 아무나 자꾸 사진 박아두는 인생샷. I'm intoxicated. 남녀 남녀 나눠 착석해. 당한 게임 하더라도 밖에서 네 딴 해들고 네 화장도 들고 나 먼저 자리 뜨기 전까지 계속 그거 다 망가지는 마당 예고사가 적은 자들 뭐 뜬금없는 일 얘기나 좀 이상하면 바로 해. 그 기사 자처하는 쟤는 무슨 심보 신기 빠른 듯이
Worry about money no doubt. 오빠가 무리할게. 넌 그냥 옆에서 편하게 그룹하기만 해. Alright. I'm a boy, you are a girl. I'm a boy, but you are a girl. I'm a boy, you are a girl. 아름다운 여자한테 좀 받아야 해.
Say what? 불러볼게요. 더 크게 불러볼게요. Alright. Say hello to my real friends. 걔남 다 잘지 실수하지 않게 다 무해놨지.
부담 없이 누리면 돼.
Make some noise.
오빠가 무리할게. 넌 그냥 옆에서 편하게 그룹하기만 해. Alright, I'm a boy, you are a girl. I'm a boy, but you are a girl. I'm a boy, you are a girl. 아름다운 여자한테 좀 받아야 해.
I'm a boy, you are a girl. I'm a boy, you are a girl. 하나 둘 셋 하면 박수. Yeah. 하나 둘 셋. Alright. 소리 질러.